이번 문제 보시면 원이 하나 주어져 있고요. 이 원과 관련하여 여러 개의 점들이 주어져 있습니다. 자, 이 설명을 그림으로 표현한 것이 이렇게 이제 표현되겠죠. 자, 이 그림에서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디에이치 길이입니다. 이 디에이치 길이를 첫 번째 좌표를 설정해서 풀고, 두 번째는 순수하게 도형에서만 접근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좌표로의 접근부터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죠. 자, 주어진 게 지금 이 에이비씨라는 직각삼각형 주어져 있고, 요 길이 요 길이 주어져 있으니까 우리 C점의 좌표를 A, B로 두는 거에서부터 시작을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둘 때부터 우리는 목표를 가져야 됩니다. 미지수 두 개 뒀으니까 식도 두 개 필요하겠죠. 점 A는 A, B 플러스 사 이렇게 둘 수 있고요. 점 B는 A 마이너스 이, B 이렇게 둘 수 있습니다. 원의 방정식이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퀄 십이니까 두 점이 원위의 점, 그러면 대입하면 식 두 개 나오겠죠? A제곱 더하기 b 플러스 사의 제곱은 십, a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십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우리는 이 연립 이 차 방정식을 풀어서 a와 b의 값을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전개해주면 이렇게 되고요. 정리는 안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바로 여기에서 이 차식을 소거시켜주면 없어지는 게 많죠. 정리하기도 전에 빼주면은 a제곱 없어지고 b제곱 없어지고 십도 없어집니다. 그러면 팔 비 플러스 사 에이 빼주면 플러스 십이는 영. 일 차식 나왔죠? 사로 나눠준 다음에 b하고 이쪽 상수항을 넘겨주면은 이런 일 차식 끌어내고요. 자, 두 식 중 아무데나 대입해가지고 b를 구해주면 되겠죠. 두 번째 식에 대입합시다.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오의 제곱 플러스 b제곱은 십. 이제 열심히 풀어주면 b 값이 나오겠네요. 사 비제곱 b제곱이니까 오 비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오니까 이십이네요. 이십오, 십 넘어가서 십오 이퀄 영. 정리해주면 b제곱 더하기 사 비 더하기 삼은 영. 자, 인수분해가 이쁘게 됩니다. b 플러스 삼, b 플러스 일은 영. 이렇게 되네요. 그러면 b는 마이너스 삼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올 것이고요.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a 값 구합시다. 자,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? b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a는 삼, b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a는 마이너스 일. 그런데 그림상으로 봐도 점 C는 삼, 사분면 위의 점입니다. 그렇죠? 어.
문제 다시 돌아가서 A와 B가 어느 사분면에 있다. 딱 정해져 있으니까 아, 이 경우는 안 되겠구나. 그래서 우리는 이 경우를 채택해야 됩니다. 해서 점 C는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이고 그러면 점 A는 마이너스 일, 삼, 점 B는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일임을 알 수 있게 되죠. 자, 이렇게 점 세 개를 구했습니다. 이제 우리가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. 점 D는 선분 오씨를 여기 보시면 일 대이로 내분한 점이라고 돼 있죠. 그러면 원점과 C 좌표 다 알고 있으니까 점 D 좌표 구해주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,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나오게 되죠. 자, 이제 D를 구했으니까 이제 H라는 점의 좌표만 알면 될 것인데, 자, 구하지 않아도 됩니다. A와 B 좌표를 다 구했으니까 에이비 지나는 직선의 방식 구할 수 있죠. 디에이치 길이는 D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다. 자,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되겠네요. 그래서 에이비 두 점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봅시다. 기울기부터 구할까요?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, 마이너스 삼분의 삼, 마이너스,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. 구해주면은 이분의 사니까 이가 되네요. 자, 직선의 방정식 y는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, 삼을 지난다. 반영해주면 이렇게 될 것이고, 따라서 직선의 방정식은 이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우리 디에이치 길이는 이 직선의 방정식을 일반형으로 표현해 준 다음에 D라는 점 마이너스 삼분의 일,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 구해주면 되겠네요. 그러면 디에이치 길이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루트 제곱 더하기 제곱 분의 절대값이죠. x좌표 y좌표 그대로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오 이렇게 됩니다. 자, 계산해주면 루트 오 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, 삼분의 십오니까 더하면 삼분의 십사네요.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. 유리화를 하게 되면은 분모 분자 루트 오 곱하면 십오 분의 십사 루트 오 이런 식으로 구해줄 수 있습니다. 자, 문제에서 m분의 n 루트 오로 표현되어 있죠. 엠엔은 서로소인 자연수. 그래서 십오분의 십사 루트 오니까 m은 십오, n은 십사. 정답 m 플러스 n의 값은 이십구다. 이렇게 정답 체크하시면 되겠네요. 보기 오 번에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좌표를 설정해서 C점 좌표를 구해주시고 D 구해주시고 에이비 직선의 방정식 구해준 다음에 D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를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답을 냈습니다. 자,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. 두 번째 방법.
도형에서만 이제 해석을 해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원의 중심 O에서 현 에이비에다가 수선을 내려보겠습니다. 이때 수선의 발을 에이치 원이라고 할게요. C에서도 수선 내려서 수선의 발을 에이치 투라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 사각형 오씨에이치 투 에이치 원 이렇게 나오죠. 우리 요 사각형에 조금 집중을 해서 디에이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각형 좀 그려볼까요? 자, 요렇게 이제 그어주시고요. 여기가 O, 여기가 C, 여기 에이치 투, 여기 에이치 원. 그리고 오씨를 일 대 이죠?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D, 여기가 되겠고요. D에서 이렇게 수선을 내려줬을 때 수선의 발 H. 자, 요렇게 사각형 그려놓고요. 이제 우리 오에이치 원과 씨에이치 투 요 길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O가 원의 중심이고 A가 원 위의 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어주면은 그렇죠. 반지름이 되죠. 루트 십이 됩니다. 그리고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이, 사 빗변 길이 에이비 길이는 루트 사 더하기 십육이니까 루트 이십, 이 루트 오가 되겠죠. 그러면 원의 중심 O에서 현에다가 수선 내렸을 때 현이 수직 이등분 되니까 요 길이는 루트 오가 되겠네요. 자, 삼각형 오에이에이치원에서 루트 오, 루트 십이니까 피타고라스 일 대 일 대 루트 이, 이 길이는 루트 오가 되겠네요. 오에이치원 길이가 루트 오다. 자, 이렇게 이제 하나 구해줬습니다. 그 다음 씨에이치투 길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. 씨에이치투 길이는 음, 안 줘도 됐네요. 요 길이 이 루트 오인가 아까 구했죠? 그러면 밑변 곱하기 높이, 밑변 곱하기 높이, 넓이 관계에 의해서 식이 이렇게 나오죠. 자, 이 루트 오 곱하기 씨에이치투, 요 길이는 이 곱하기 사다. 요 관계에 의해서 씨에이치투 길이는 이 약분시키고 루트 오분의 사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. 그러면 이 길이가 루트 오분의 사, 유리화하면 오분의 사 루트 오가 됩니다. 자, 이 두 가지 길이를 구해주면은 디에이치 길이를 어떻게 구하면 되는지 보이십니다. C에서 이렇게 수선을 내려주면, 자, 만나는 점 수선의 발 편의상 에이치 원, 에이치 투 했으니까 여기를 에이치 삼, 에이치 사라고 한번 해주죠.
그러면 수선 내렸기 때문에 여기도 직각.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모두 다 오분의 사 루트 오가 되죠. 그러면 요 길이 디에이치 쓰리 길이만 구해주면은 디에이치 길이 전부 다 구하는 거죠. 자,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할까? 요 길이가 오분의 사 루트 오니까 루트 오에서 빼주면은 요 길이는 오분의 루트 오가 됩니다. 자, 요렇게 직각삼각형, 요렇게 직각삼각형 두 개가 닮았죠? 닮은 비는 이 대 삼. 그러면 이 길이 대 이 길이 비도 이 대 삼 요렇게 나오겠죠? 요 길이 대 오분의 루트 오, 이 길이 비는 이 대 삼이다 해서 계산해주면 결국 디에이치 쓰리 길이, 이 길이는 오분의 루트 오에 삼분의 이를 곱한 것과 같다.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십오분의 이 루트 오, 이렇게 디에이치 쓰리 길이 구했습니다. 따라서 디에이치 길이는 오분의 사 루트 오에서 십오분의 이 루트 오를 더한 값 이렇게 되겠네요. 계산해주면 십오분의 십이, 이 더하면 십오분의 십사, 십오분의 십사 루트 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엠 십오고 엔은 십사다. 엠 더하기 엔은 역시나 이십구. 첫 번째 좌표를 이용한 풀이하고 똑같은 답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. 자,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자, 이 방식이 가장 좀 손쉬울 겁니다. 좌표를 설정하는데 내가 둔 미지수 개수만큼 식을 끌어낼 수 있도록 하시고요. 좌표를 구해주게 되면 그 다음 직선의 방식 구해주시고 D에서 직선까지의 거리 구해주시면 답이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순수하게 도형에서만 접근을 해서 이런 식으로 길이를 구해줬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